거룩하신 주님, 애굽의 종살이 살던 자들을 친히 이끌어내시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선포하신 주를 찬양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제 발의 등이요 제 길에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분주함과 타협으로 거룩을 희미하게 만든 저의 마음을 밝혀주시고 주의 임재 앞에 겸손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원은 주의 은혜로 이루어졌으나 거룩은 날마다 순종으로 걸어가야 함을 고백합니다. 정욕과 교만, 혀의 죄, 숨은 계산을 버릴 힘을 주옵소서. 구별하라 하신 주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시고 먹고 마시고 생각하는 선택하는 모든 자리에서 주께 속했다는 표시가 표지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가정에는 예배 향기가, 일터에는 정직의 무게가, 교회는 말씀의 순종의 기쁨이 흐르게 하시고 이 땅의 지도자들과 교회가 유익과 인기보다 진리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약한 자들과 다음 세대를 돌보는 거룩한 책임을 감당하게 하시고 제 안에 있는 죄를 미워하는 눈물과 넘어진 이웃을 일으키는 자비를 주옵소서. 오늘 필요한 회개를 늦추지 않게 하시고 이미 약속하신 자유 안에서 담대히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마침내 주님 애굽에서 건지신 것처럼 오늘 묶임에서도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억압의 영, 두려움의 영, 정죄의 영은 지금 이 시간 떠나갈지어다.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을 놓고 떠나가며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모든 미혹의 영, 이간의 영, 교만의 영, 이단의 영은 지금 결박을 받고 물러갈지어다. 원수, 마귀, 모든 속임과 흑암의 권세는 이미 십자가에 무너졌으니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할지어다. 까불지 말고 떠나갈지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으니 그 말씀대로 모든 흑암은 떠나가고 자유와 평강이 임할지어다. 모든 아픔과 어두움, 우울과 답답함, 억울함, 분노는 사라질지어다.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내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평안히 가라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모든 질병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암, 중풍, 고통, 마비, 우울, 불안, 공황, 상처, 두려움은 무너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하셨사오니 모든 고난 중에 있는 자마다 이 가정을 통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별된 고립보다 거룩함을 세상으로 섬기게 하시고 말씀 앞에서 결단하오니 내 뜻이 아니라 주의 뜻이 내 안에서 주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교회가 주의 거룩함으로 다시 깨어나 주의 나라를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